Mate, mate 두 가지 있는데 구속 조건 지우겠습니다. 별로 의미 없습니다. Right click, Content Center에서 대체 클릭하겠습니다. 일반 클래스 2 미터 선택하겠습니다. 우선 즐겨찾기에 추가하겠습니다. 확인. 취소하겠습니다. 등급 C 즐겨찾기에 추가하겠습니다. 확인합니다. 이 사이즈도 아닌데 취소하겠습니다. 이 3등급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즐겨찾기 추가 확인. 취소하겠습니다. 속이 좀 뒤집히네요. 그죠? 이게 찾으려니까 Style View에서 자세히 보면서 확인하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Right click 즐겨찾기 추가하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취소. 이 부품인가? 확인. 사이즈들이 몇 가지가 좀 있는데 MO 클릭하겠습니다. 확인. 다행히도 제대로 삽입됐습니다. 저렇게 찾기, 저렇게 찾기.
필요 없는 것 너트 삭제하겠습니다. 클릭, right 클릭, 컨텐츠 센터에서 대체 한번 클릭합니다. Right 클릭, 즐겨찾기 추가됐습니다. 아마 평와샤, 스프링 와샤도 삽입을 해야 되는데, 와샤, 스프링 쭉 내려보겠습니다. 지스 두 가지가 있는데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볼, plane. 지스 보통 1, 2, 5, 6을 쓰는데 첫 번째 거 추가하겠습니다. 취소해 보겠습니다. 반대편에 삽입해야 되겠죠. Click and drag 해보겠습니다. 원통 클릭. 이면 이동을 해야 되는데 명령 실행 상태입니다. Pivot center 지정하고 줌 닫습니다. 면 클릭 배치 맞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직교로 다시 보고 정리했습니다. 클릭 아래쪽 위쪽을 볼까요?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올리면은 스프링 와샤, 평와샤 너트 삽입되어 있습니다. 드래그 release, 원통 클릭, 면 클릭합니다. 사이즈 잘은 모르겠는데 우선 배치해 보겠습니다. 다행히도 이 사이즈가 맞습니다. 스프링 와샤 release 합니다. 원통 면 클릭 배치 제대로 삽입됐네요. 그리고 너트 click and drag 마우스 왼쪽 버튼 release 합니다. 원통 클릭 그리고 배치할 면 클릭 확인합니다. 오른 왼쪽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Plane 클릭 클릭 확인, 클릭 클릭 확인.
Click and drag, 클릭, 클릭 확인합니다. 왼쪽 view에서 한번 볼까요? 예, 삽입이 잘 됐습니다. 이쪽이 정면입니다. 베어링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드에서 보면은 베어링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Angular입니다. Angular. 쉽게 말씀드리면 볼 베어링 사용이 적합하지 않은 곳에 angular 베어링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형 탭으로 이동합니다. 이 구속 조건들은 나중에는 의미 없습니다. 지우지는 않겠습니다. 축소, 지금 현재 작업된 생성된 구성요소 전체 Shift 키 눌러서 선택합니다. 드래그해서 유닛 폴더 아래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정리를 합니다. 깨끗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전에 단면 view를 생성하는 과정을 한번 보셨을 거예요. 유닛 9 복사합니다. 아래쪽 더블 클릭해서 활성화 underbar 섹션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Section view 상태에서 View 탭에 4분의 1, 4분의 3 단면도 선택합니다.
조립품 아래에 있는 YZ 평면 클릭합니다. 버튼 계속 클릭, 그리고 XZ 클릭합니다. 확인, 라이트 클릭, 클릭합니다. 바탕화면 아무 곳이나 저장합니다. 자, 보시고 여기 보이는 angular 베어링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형 즐겨찾기 탭, 조립품 탭에서 컨텐츠 센터에서 배치, 축소, 확장, 베어링, 롤러 베어링, 롤러 베어링에는 없고 볼 베어링이 있네요. Angular Contact Ball Bearing JIS 1522 선택하겠습니다. 즐겨찾기에 비슷해서 구분이 잘 가지 않네요. 우선 확인하겠습니다. 원통 외부면입니다. 클릭, 클릭. 들어갔습니다. 크기 변경 클릭합니다. 7, 9, 1, 3번입니다. 찾아봅니다. 마침 여기 있네요. 확인하겠습니다. 자, 왼쪽 view 보시면은 정확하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방향 지금 아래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모형 탭에서 mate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클릭, 클릭, right click, 삭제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대충 이동하겠습니다. 구속 바깥쪽 면입니다. 아래쪽 면 클릭합니다. 적용. 그리고 원통 실린더, 베어링의 실린더 적용 취소하겠습니다. 두 개의 구속 조건 삭제하겠습니다. 구성 요소 right click 고정하겠습니다. 클릭, right click, iProperties 보게 되면 KOKR JSB 1522 안에 지금 이 부품이 있습니다. 구성요소 원점의 배치 1522번이 어디 있죠? 네. 파일 이름 열기합니다. 하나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구속조.